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신 세계경제 뉴스를 발췌 소개하고 제 의견을 곁들이는 세계경제는 지금 Current Issues of Global Economy 편집자 정견만입니다. 네, 구월 오일자 세계경제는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토픽 두 건, 단신 두 건, 그리고 울만의 시 젊음을 감상하시겠습니다. 오늘의 토픽은 미국의 팔월 중 고용이 예상보다 훨씬 적은 이십삼만 오천 명에 그쳤다는 씨엔비씨 보도입니다. 두 번째 뉴스는 미국의 대표적인 실사 경제 지수인 아이에스엠 서비스 지수가 팔월 중에 육십일 점 칠 퍼센트로 하락을 하였다는 마켓워치사 보도입니다. 네, 오늘도 단신 두 건을 올렸습니다. 첫 번째 단신은 한국 시간으로 구월 사일 아침 현재 세계 코로나 바이러스 발병 및 백신 접종 현황입니다. 두 번째 단신은 다음 주 미국 금융시장 주요 이슈 및 일정입니다. 네, 오늘의 토픽 Jobs Report disappoints only two hundred thirty-five thousand positions added versus expectations of seven hundred twenty thousand 씨엔비씨 뉴스 보시죠. 미국의 팔월 중 고용이 예상 칠십이만 명에 훨씬 미달하는 이십삼만 오천 명 증가에 그쳤습니다. 지난 칠월에 수정된 고용 백오만 삼천 명에 비하면은 그야말로 큰 폭 감소죠. 연내 최저입니다. 팔월 중 고용이 부진한 요인은요. 첫 번째, 델타 변종 확산에 따른 경제활동 제약이 있었고, 그리고 고용주는 사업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졌고, 근로자들은 델타 감염 우려로 취업을 기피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오늘도 단신 두 건을 올렸는데요. 첫 번째 단신은 한국 시간으로 구월 사일 아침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 발병 및
그러나 실업률은 전월보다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하락한 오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하였습니다. 특히, 특히 광의 실업률, 즉 취업 의사 포기자와 파트타이머를 포함한 실업률은 팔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하였는데요. 전월보다 영 점 칠 퍼센트포인트 하락한 것입니다. 고용 지표의 질이 크게 나빠지지 않았다는 좋은 현상이죠. 고용 업종별 동향을 보면요. 여가 및 접대 업종은 고용 증가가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식당, 호텔, 바 등 여-, 여가 및 접대 업종은 지난 일월에서 칠월까지는 월 평균 삼십오만 명씩이나 증가했는데요. 이번 달에는, 어, 델타 variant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해야겠네요. 전문 서비스 업종이 칠만 사천 명이나 증가했고요. 운수창고업은 오만 삼천 명, 사학교육에 사만 명, 그리고 제조업에 삼만 칠천 명 증가하였고, 다만 소매 판매업은 이만 구천 명 감소하였습니다. 이도 델타 variant 영향이라고 봐야겠죠.
시간당 평균 임금은 전년 동기 대비 사 점 삼 퍼센트나 증가했고요. 전월 대비로도 영 점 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한 달에 영 점 육 퍼센트 임금이 올라가는 것은 대단하죠. 노동 참가율, Labor Force Participation Rate는 육십일 점 칠 퍼센트로 전일과 같은데 작년 이월에 대비해서는 여전히 낮습니다. 팔월 고용 보고서에 대한 평가는 한마디로 실망스러운 고용 지표다 이렇게 얘기하네요. 미국은 특히 고용이 성장률에 많은, 어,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어, 성장률 둔화 우려까지 내는군요. 어, 다소 실망스러운 고용 지표가 연준의 자산 매입 축소, 즉 테이퍼링 정책 발동을 좀 지연시킬 것으로 예상되기도 합니다. 주식시장은 실망스러운 고용 지표에도 불구하고 소폭 하락에 그쳤는데요. 왜냐하면 테이퍼링 지연 가능이 얘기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완화적 통화정책이 계속 시행될 거라는 거죠. 그러나 다수 의견은 현 물가 상황 등을 감안했을 때 십일월 중에 테이퍼링 실시가 가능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참고로 Fed의 에프오엠씨 미팅은 다음 달 이십일 일과 이십일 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두 번째 뉴스. Economy slowed in August, 아이에스엠 Service Survey shows, but shortages are bigger snag than Delta. Market Watch 보도 보시죠. 팔월 중 미국에서 아이에스엠 서비스 지수가 육십일 점 칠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팔월 중 미국의 아이에스엠 서비스 지수가 육십일 점 칠 퍼센트로 하락한 것으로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어, 칠월에 비해서는 이 점 사 퍼센트 포인트 하락한 것으로 나타나는데요. 하락 주요 요인은 근로희망자가 줄고 공급망이 여전히 훼손되고 있고 선적이 지연되고 있고 델타 바이러스가 확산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참고로 아이에스엠 서비스 지수가 뭔지 한번 살펴보시죠. 신문에 자주 나니까 아시는 분이 많겠습니다만은 아이에스엠 서비스 지수는 Institute for Supply Management라는 비영리 단체가 매월 초에 발표하는데요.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와 함께 미국의 대표적인 경기 실사 지수입니다. 발표 시기가 월 초다 보니까 다른 후속 경제지표 동향을 예측할 수 있는데 그런 장점이 있죠. 몇 년 전까지는 구매관리자 지수, 즉 Purchasing Managers Index라고도 했는데 지금은 그냥 아이에스엠 지수로 많이 호칭합니다. 그러나 미국에는 대부분 아직도 여전히 구매관리자 지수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이에스엠 survey는 이십 개 업종 사백여 개 업체의 구매 공급 담당자에게 현재 영업활동 수준, 신규 주문, 공급자 배송, 재고 수준, 가격 수준, 주문량 재고, 신규 수출 주문, 수입 등과 관련해서, 어, 각각, 어, 악화되었는지 불변인지 개선으로 답변하도록 요구하죠. 이 답변을 지수화해서, 어, 그래서 오십 퍼센트 이상이면은 경기 확장 국면이다. 그리고 오십 퍼센트 이하면은 경기 수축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됩니다. 팔월 중에 아이에스엠 부문별 지수로 보면은 영업 수준 Business Activity Index는 육십 점 일 퍼센트고요. 어, 그리고 세-, 신규 주문은 육십삼 점 이 퍼센트, 고용 동향은 오십삼 점 칠 퍼센트, 많이 나쁘죠. 다른 거에 비해서. Supplier Delivery는, 어, 육십구 점 육 퍼센트로 나왔습니다. 기록적인 칠월에 비해서는 아이에스엠 지수가 하락하였지만은 여전히 기준선인 오십 퍼센트를 크게 상회하기 때문에 경기 동향은 좋다고 봐야죠. 네, 오늘 첫 번째 단신, 한국 시간으로 구월 사일 아침 현재 세계 코로나 바이러스 발병 및 백신 접종 현황 보시죠. 전 세계 확진자 수는 이억 천팔백구십사만 육천여 명으로 전주 대비 이 점 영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사망자 수는 사백오십삼만 구천여 명으로 전주 대비 일 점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지난주보다 사망자와 확진자 증가 템포가 좀 느려진 게 다행입니다. 세계 백신 접종자 수는 오십이억 팔천구백칠십이만 사천여 명으로 전주 대비 삼억 삼천육백만 명 정도 증가했네요. 국가별로 보면은 이란이 삼 주 연속 한 단계씩 상승해서 이제 구 위가 되었습니다. 참고로 현재 이란의 확진자 수는 오백오만 오천 명이 넘어섰고요. 사망자는 십만 팔천구백여 명입니다. 네, 다음 주 미국 금융시장 주요 이슈 및 일정 보시죠. 지난 주말에 그 실망스러운 고용 보고서에 대해서 시장은 이를 무시했으나, 어, 그러나 다음 주에 또 연결해서 실업수당 청구자 수 목요일 날, 그리고 도매 물가 지수가 여전히 관심사가 되겠습니다. 내일 월요일이 미국 노동절이기 때문에 휴무하고요. 어, 따라서 주중에 뭐 다소 지지부진한 장이 예상되고 있네요. 향후 기업 실적 호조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점, 그리고 이와 반대로 여타 잠재적인 네거티브와의 힘겨루기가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른쪽 아래 그래프는, 어, 에스앤피 오백 지수와 나스닥 지수 그리고 다우 지수 간의 그 퍼포먼스 비교를 한 건데요.
한동안 다우지수 상승률이 제일 높았다가 이제는 제일 아래로 처졌고요. 에스앤피 오백가 제일 좋습니다. 벌써 연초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습니다. 대기업들 실적이 좋은 데다가 돈이 계속 많이 풀리고 있기 때문이죠. 요일별 일정은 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세계경제는 지금을 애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한 주도 즐겁고 보람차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말미에 제가 좋아하는 울만의 젊음이란 시를 올렸으니 꼭 한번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네, 여러분 오늘도 세계경제는 지금을 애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한 주도 즐겁고 보람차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말미에 제가 좋아하는 울만의 젊음이란 시를 올렸으니 꼭 한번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